개인적인 PC 카톡은 하지 말아줬어. 아들! 뭐? 토하고 싶다고? 토해 그럼! 왜 나한테 물어보고 난리야? 토했니? 또 나한테 전화하라고? 팀장님, 우리 아들이 오늘 아파서 출근을 못할 것 같아요. 토도 하고 몸이 많이 안 좋더라. 아까 봤어? 토해 그럼! 토했니?
제가 더 잘 따라해요.
토했니? 알아주는 또라이였군. 이거 1, 2, 3순으로 정리해야 하는 거 몰라? 하지만 차장님이 가나. 지금 내 말 무시하는 거야? 내가 족같아? 난 족같다고 네 상사야! 상사라고! 도기씨, 좋은 아침. 우리 아들이 실업급여를 타야 돼서 인터넷 교육 좀 들어줄 수 있을까?
헬스하는 거야?
네, 대리님.
자세 한번 잡아봐. 내가 봐줄게.
네?
아, 좀 그런가? 그럼 내가 먼저 시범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장군씨가 하는 거야. 어때?
허리 더 들고 배에 힘을 주세요.
엄청나지?
그렇지! 아주 잘하셨어요. 금방 늘겠는데요.
장군씨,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이상형에 가까워?
나이 생각하지 말고.
이거 다 마시면 알려드릴게요. 저도 비밀이 많은 여자랍니다.
뭐 술을 개짝으로 먹냐?
일단 이거 빨리 마시고.
과장님! 얘들아! 과장님 찾았다!
저도 여명 놔주세요.
과장님만 몰래 먹고 우리 삐질 거예요.
너무 재밌는데요? 회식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.